자, 이 회 삼십 번이지?
네.
여기서 일단 수학에서는 잘 읽어야 돼. 여기서 히- 큰 힌트는 양의 실수 A야.
네.
양의 실수 A니까 얘는 뭐야?
양.
X로 묶어내봐.
X, 이엑스 마이너스.
X로 묶어내니까 이엑스 제곱 맞지?
네.
마이너스 A 이렇게 돼요?
네.
얘가 영 되는 게 뭐야?
루트 A. 이분의 이분의 루트 A.
X제곱은 이분의 A 이렇게 되지. 돼, 안 돼?
어, 그래요. 아, 네네.
그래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뭐 루트 이분의 A, 뭐 계산해 줄 필요는 없다. 이렇게 나오지.
네.
그럼 요 그래프는 요렇게 나와서 맞지?
네. 네.
영을 딱 지나고 요렇게 해서 대칭인 녀석이 됩니다.
네.
요렇게.
네. 네.
돼?
네.
요게 얼마야? 루트 이분의 A, 요거는 마이너스 요런 식으로 나오겠지.
이분의 네.
T가 뭐니? 지금 에프엑스 마이너스 t 요렇게 되면 t가 여기지 지금.
네. 네.
응?
네.
그럼 요게 x축이 변한다는 소리야.
네.
다시 보자. 만약에 이렇게 돼 있는데
네.
요 길이가 t야.
네.
이건 에프엑스고 맞지?
네. 네.
요 높이에서 지금 <clears throat> 요 높이에서 요 높이를 빼버리면 어떻게 돼?
네. 저렇게 돼요.
영이 돼버린다고. 이게 영.
아, 네.
잘 안 돼?
네.
이게 이 길이가 일이야.
네.
<clears throat> 그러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란 값은
네.
요게 영이 돼버리니까 x축이 요리로 온다는 거거든.
네.
요렇게 와서 절대값을 씌웠지.
네.
밑으로 내린 녀석을 접어라 이런 소리거든.
네.
이해돼?
네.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t가 어?
네.
여기 요렇게 존재하지. 요렇게 t가 요렇게 존재하지. 요게 t야. 맞지?
네.
그럼 에프엑스 마이너스 t는 어떻게 될까? 이게 x축이 돼버린다고.
네.
그래서 저 올리면 이런 식으로 되겠지.
네.
미분 가능, 불가능한 거 몇 개야? 요거 한 개지.
네.
요렇게 오면 어떻게 돼?
두 개. 아, 세 개, 세 개.
아니야. 한 개야. 요렇게 오니까.
아, 네.
요 점에 딱 왔을 때.
네.
맞잖아. 여기 x축인데 요거는 미분 가능하잖아. 여기만 뾰족하잖아.
네, 네, 네.
돼?
네.
그럼 요 점을 포함해서 요 밑으로는 어떻게 된다는 소리야?
네.
한 개가 나온다는 소리야.
한 개. 네.
됐어?
네.
요 사이는 이렇게 돼서 이 사이로 해버리면 이게 다시 x축이 t가 이렇게 되면 얘가 x축이 된다 그랬지?
네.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되니까 뾰족한 게 하나, 둘, 세 개가 나오지.
네.
돼, 안 돼?
돼요.
그건 몇 개야?
세 개.
그렇지. t가 여기에서 요 사이.
네.
포함 안 하고 여기서 요 사이는 뭐?
세 개.
세 개. 요거 포함하고 이거보다 큰 거는
한 개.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네네.
됐니?
네.
그래서 우리는 잘 모르니까 이제 이걸 요걸 뭐라고 할까? 요걸 마이너스 K라고 하고 요 높이를 K라고 하자. 맞지?
네.
미분해서 넣어주면 요 요걸 넣으면 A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 줄 수 있다고.
네네.
근데 뭐 지금은 뭐 큰 상관은 없지. 아무튼 이렇게 됐다. 여기 지티지.
네.
그래서 우리가 X가 마이너스 K보다 작거나 같으면 어떻게 돼?
네. 마이너 한 개요.
지티가 일이지.
네.
요게 일이란 말이야. 일.
네네.
그러면 요 녀석은 에이치티는 나 T로 해야 되겠다. T. 맞지?
네.
에이치티는 어떻게 돼?
T 마이너스 P, T 마이너스 Q 끝.
T 마이너스 P 일이지.
네.
T가 마이너스 K보다는 크고 K보다 작을 때 요거일 때는 세 개지.
네.
그러면 뭐 에이치티는 요, 요게 삼이란 말이야.
삼 곱하기. 네.
삼 곱하기 T 마이너스 P 이렇게 되겠지.
똑같. 네.
T가 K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되지.
네.
에이치티는 어떻게 돼?
처음 거랑 똑같아요.
뭐 돼? T 마이너스 P 이렇게 되겠지.
네.
근데 문제에서 봐. 이 녀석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데 여기 요거는 무슨 말이야?
네.
여기 P가 요마의 근이지.
네.
Q가 요 녀석의 근이란 말이야.
네.
요 길이가 십이란 소리야.
음. 네.
잘 안 돼?
돼요.
그때 요 녀석은 지금 파란색 이런 식으로 왔어요.
네. 네.
일이니까.
네.
맞아?
네.
이 녀석은 똑같이인데 숫자가 크지?
네.
그러면 이렇게 높낮이가 이렇게 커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왔단 말이야.
네. 네.
얘는.
네.
자, 이렇게 돼?
네.
근데 이렇게 됐는데 뭐 문제에서
네.
응?
네.
뭐 어떻게 해라는 소리야?
A, T에다가 대입해서 구하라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여기에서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어야 되잖아, 얘가.
네. 네.
맞지?
네.
근데 K가 봐. 마이너스 K가 여기 와버렸다고.
네. 네.
이게 마이너스 K야.
네.
이렇게 오면 어떻게 되지?
두 개 맞나요?
아니, 마이너스 K보다 작을 때는 요거 쓰라 그랬잖아.
네.
클 때는 요 사이일 땐 이거 쓰라 그랬잖아.
네.
그럼 얘는 지금 이렇게 오고 얘는 지금 이렇게 왔잖아.
네. 네.
그럼 연속이 아니야.
불연속.
불연속이. 연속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서로 만나야 돼요.
마이너스 K가 여기 와야 된다니까.
네.
이해돼?
네.
요건 K가 여기 와야 되니까 이제 이렇게 가는 거지.
네.
마이너스 K니까 요 파란색으로 따라가다가 이해돼?
네. 네.
요 사이는 초록색 오고 다음은 파란색 요렇게 오면 어떻게 돼?
네.
다 연속이 되지.
네.
K는 대신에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거 알지?
네.
피큐가 요거는 이 길이가 이십사라는 소리야. 이렇게 오니까 어떻게 돼?
십이.
그럼 요거 좌표가 십이고 요게 십이란 소리 아니야.
네네.
이해돼?
네.
이해되지? 근데 문제에서 에이치 마이너스 십삼은 이거지.
네.
마이너스 십삼이 여기 있잖아.
네네네.
아, 이해되지? 쉽잖아.
네네네.
마이너스 십삼은 요, 여기에다가 넣으라는 소리야.
네.
이게 지금 엑스 마이너스 십이 맞지?
네.
엑스 플러스 십이 요식 이용해라는 거지.
네.
여기다가 마이너스 십삼 넣어봐.
일.
미친 새끼.
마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오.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플러스 이십오 이렇게 되니?
네.
다음은 마이너스 십일은 여기 있지.
네.
이게 요거 이용해라는 소리야.
네.
삼 곱하기 여기다 마이너스 십일 넣어봐.
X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이십, 이거 마이너스 십일 넣으라고.
아, 이십삼.
어?
이십삼.
이십삼이야?
네.
요건 일 이렇게 되지.
네.
그래서 요 값은 얼마야? 에이치 십일은 마이너스 육십구 이렇게 나오지.
마이너스 육십구. 네.
다음은 십사지. 십사는 여기 있지.
네.
예, 파란색 요거 쓰라는 소리 아니야. 얘.
네.
그럼 여기다가 십사 넣어.
이.
여기 십사 넣어. 이 곱하기 이십육 이렇게 돼?
이십육. 네.
그럼 얘는 얼마?
오십이.
오십이. 맞지? 요 계산해 봅시다.
네.
요거 요거 하니까
십칠. 마이너스 십칠.
마이너스 십칠이냐?
네.
요거 빼면 얼마야?
팔.
요렇게 나옵니까?
네.
요게 정답입니다.